꼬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꼬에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옆에 있는 우리 손님이랑 같이 한번 플레이를 해볼 건데, 안녕하세요 손님.
아, 뭐냐고! <laughs> 저기 멀리 있잖아, 손은!
아, 손님 반갑습니다.
여기 봐, 여기 봐!
아, 왜요?
안녕하세요, 리아나입니다. 오늘은 저랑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손님.
아, 나랑 할 거잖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왜요?
나랑 해줘.
아, 오케이. 오늘은 한우님이랑 같이 하는 컨텐츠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한우님.
네.
잠깐만. 한우?
응?
한우?
한우.
안녕하세요 한우님.
아, 나라고!
아, 자, 아무튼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일심동체라는 컨텐츠인데, 저희가 오늘 못 떨어집니다. 원래 야생하면은 뭐 한우님은 지하에 가 있고 나는 철 캐고 있고 막 이러잖아요.
어? 맞지, 맞지.
오늘은 그럴 수가 없어요. 원래 제가 이거 옛날에 이제 그 램램이랑 늑이랑 했었나?
응, 응, 응.
그 이제 해외 유튜버 플러그인 중에 그런 게 있었습니다. 이 결계 밖으로 나가면 죽는. 그러니까 우리 둘의 가운데 지점에 결계가 쫙 생겨, 이렇게 동그랗게.
오.
그리고 거기를 이제 딱 삐져 나가면은 죽는 거야, 다 같이.
어.
근데 오늘은 안 죽어요.
응.
대신에 엄청나게 답답하게 자기장을 못 나갑니다.
어.
자, 아무튼 일심동체 컨텐츠고요.
어? 어?
오늘의 목표는 뭘로 해볼까? 오늘은 엔더 드래곤 못 잡아요. 왜냐? 자기장 밖에 있기 때문에.
맞아, 너무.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봤을 때 그냥 간단하게 지옥 포탈 만들기 정도. 그래 한우야. 왜 그러는 거야?
아, 아니야.
자꾸 왜 비벼 이렇게.
야, 가.
가.
너 저리 가.
자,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지옥 포탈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 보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서, 그러니까 저희가 직접 만든 플러그인이기 때문에 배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좋아하신다면은 배포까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1초에 한 번씩 딱 우리가 있는 데가 가운데가 되잖아 지금.
어. 어. 응.
우리 딱 중심.
맞아, 맞아.
한우님 저기 가봐요. 쭉 뒤로 보시면은 이렇게 하면 안 가져요.
응.
이렇게 하면 안 가지고 서로의 의견이 다르다. 그러면은 뭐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난 이쪽 나무 캐고 싶은데?
나 저쪽 나무 캘래.
난 이쪽 나무 캘래.
나 저기로 갈 거라니까.
난 이쪽으로 갈 거라니까?
나 여기 이 나무 캐고 싶다니까?
난 이거 캐고 싶다니까?
착한 내가 양보해줄게. 아, 왜 싫어해?
지금쯤이었으면 벌써 나무 5개 캤을 텐데.
<laughs> 안 가.
뭐해?
<laughs> 내 나무라고 해.
뭐해? 안 캐지잖아.
내 나무라고 해.
왜 안 캐지잖아. 빨리 빨리 와봐 일단은.
알았어.
아, 진짜 고집 불통이야 그냥.
<laughs> 가자이.
자, 일단은 내가 이거 혼자서 만듦.
응.
나무 곡괭이를 혼자 만들어주고. 만들지 마.
안 만들었어.
오케이. 자, 동굴로 이동을 해야겠죠? 글로 갑시다. 어디 있었죠? 여기 바로 앞에 있네.
요 바로 앞에. 근데 여기 떨어지면 괜찮나?
아래는 근데 없어가지고 아래는 뭐 요렇게.
어!
일단은 돌 3개 캐고 작업대. 오케이. 자, 일단은 화로 만들어줄게요.
근데 철이 어디 있을까? 이거 밭지도 밭인 거야?
자, 한우님 이거 들고 계시고요.
응.
철 어딨냐? 오늘 근데 지옥 가는 건데 직접 옵시디언을 캐서 가는 걸로 하죠.
어.
용암 이렇게 섞어가지고 하지 말고 양동이로.
아, 오케이. 여기 있다, 철!
저기.
응.
안 가.
여기, 아, 여기 철 있잖아!
아, 나 일로 갈 거야!
여기! 거기도 철 있어?
아니, 안 보여.
아, 뭐, 근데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
아, 나 일로 갈 거야!
와, 네, 여기 바로 철 있는데 여기 왜 가는 거야?
아, 나 일로 갈 거야!
잠깐 내가 한 번 더 양보해줄게.
어, 막혀있네.
철 없기만 해. 아, 네! <laughs> 오잖아!
<laughs> 아니, 없을지 몰랐지. 그래, 저기로 가자.
내가 아까 저기 철 있다고 했잖아.
저기로 가면 되지. 어?
바보, 이 바보 고집불통 고집쟁이.
나 위로 갈래. <laughs> 나 위로 갈래!
나 이번에 나 계속 두 번 양보해왔어.
나 위로 갈래! 나 위로 갈래! 두 번 양보했으니까 한 번 더 양보하는 건 어떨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이네.
그래.
<laughs> 이 나쁜 양보 좀 해.
여기도 어?
오.
설마? 어? 막혔어.
<laughs> 널 죽이고 천국 가겠어.
아니야. 아, 오케이. 저기로 내가 한번 가줄게. 아유, 착한 내가 가줘야지.
아, 뭐야 지금 <laughs> 내가.
아, 제가 한번 가드리는 겁니다.
네.
어, 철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다고 말했어야지.
내가 얼마나 말이냐고 이 바보야.
화로 설치해주세요. 철 넣어주고. 열로 가야 나올까?
세 개만 더 있으면 되겠는데?
열로 가야 나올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철 말고 다이아. 이제 다이아를 캐야지.
철 말고?
자, 한우님.
응.
Y좌표 32거든요, 지금?
32.
어, 오케이. 어, 여기 협곡 있다.
응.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여기 obsidian 있네.
다이아몬드도 있으려나?
Obsidian 있고 드레인 해가지고 다이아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응, 응.
오케이. 여기 딱 내려가면 돼.
물.
먼저 내려가봐.
아야! 날 밀면 어떡해.
오, 다행이네. 안 죽는다.
뭐하니?
드레인 50.
응?
자, 이거 여기서 이거 드레인, 잠깐만, Y좌표 11이죠, 여기. 드레인 하면은 2753블럭 내려가서 다이아를 찾아봐.
내려가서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있을 것 같은데?
철이고. 어? 열로 가.
아, 나 여기 구석진데 보고 싶어.
열로 가!
아, 진짜 알았어. 어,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이런 데가 잘 나올 것 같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있을 것 같아.
어? 막혀있네?
내가 아까 거기 가자고 했어, 안 했어?
아니, 뭐 이렇게 막혀있을 줄 알았나?
이게 몇 번째야? 이게 뭐 몇 번째야, 꼬예유.
응애, 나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열로 가.
<laughs> 응애.
어디? 왼쪽 오른쪽?
나 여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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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있다고 했잖아.
어? 왜? 오!
아니, 이거 내가 몇 번을 이거를.
다이아!
리아노 개 똑똑해, 리아노 개 똑똑해, 리아노 진짜 진짜 개 똑똑해, 리아노 완전 똑똑해, 진짜 똑똑해, 완전 똑똑해.
하나인가? 오! 근데 다이아 곡괭이를 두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다이아가 5개밖에 없어요.
응.
하나 더 캐줘.
<gasps>
여기도 다이아 있을 것 같아. 여긴 없을 것 같아요?
다이아 탐지, 없을 것 같아. 여긴 없어.
없네.
리아노 개 똑똑해, 리아노 완전 탐지견이야.
오! 오, 한우님 완전 갠데? 냄새를 그만큼 잘 맡는다 그거지.
나 잘 맞는다는 거지.
그럼 그만큼 이제 개코 랩을 그만큼 잘한다는 거지.
그만. <laughs> 네.
<laughs>
<laughs> 아니, 맞냐고.
일로 오세요.
했어.
아니, 여기 앞에 있어.
아, 와, 이걸 어떻게 봤대?
다이아. 이 다이아몬드 캐주고 냠.
나 바로 앞에 있는 이거 캐버리면은
막대기 만들어서 다이아몬드 곡괭이 2개. 차.
두 개. 탁, 탁, 탁.
차. 자, 그러면은 한우님이 obsidian 8개 중에 7개만 캐세요.
응. 응.
제가 하나 정도는 캐드릴게요.
왜 어째서 그 숫자가 그렇게 되는 거야?
반반 반반.
<laughs> 반반이 내가 아는 그 반반 맞나?
그럼.
거의 이 정도면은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시켰는데 후라이드는 한 그거 뭐야 한 다리만 오고 양념으로 도배된 거랑 뭐가 달라?
근데 그렇게 주던데?
그게 죠?
잠깐만, 내 obsidian 하나 어디 갔어?
왜? 아, 좀 잘 좀 캐지 그랬어. 날라갔나?
그거 제가 캐고 있는데요?
<laughs> 아, 이거 캐고 있어요? 왜 안 보였지?
아, 이거 한우님이 다 먹었구나. 한우님 몇 개예요 지금?
어, 나 이거 오케이. 나 그럼 7개 내가 할게. 한 개만 캐.
오케이? 몇 개예요?
나 6개.
어? 그럼 줘봐. 합치면 돼.
네?
합치면 된다고.
아야. 아, <laughs> 7개 캐라.
<laughs> 합치면 된다고.
7개 캐라며. 난 말을 잘 들을 뿐이야.
자, 이제 여기다가 철을 하나 녹이고 자갈 캐야 되는데?
안 되겠어. 하나 더. 응.
석탄도 하나 캐야 돼.
석탄이 없다.
자갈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나오지 않을까?
자갈이 있나?
<laughs> 자갈이 안 나올 리는 없잖아. 오, 있다. 여기다.
자갈이다. 자갈. 응? 자갈. <laughs> 자갈! 자갈 캔다며, 자갈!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아니, 자갈 캔다면서, 이 아저씨가.
나!
내려가서 캐.
부싯돌. 어, 나왔다.
얼맹이. 이거 우리 이제 다시 절로 가야 돼. 내가 안 캐왔어.
아니지, 만들면 되지, 바보야.
오?
이렇게 해서 조약돌까지 탁 만들어서 탁, 탁, 탁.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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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탁, 툭, 탁, 탁, 두, 탁.
그리고 철 녹자마자 바로 라이터 탁. 뭐야, obsidian 왜 나왔어?
옵시디언, 난 7개 캔 거 약속 지켰어.
그리고 여기서 지옥 포탈 탁.
응?
어?
탁, 툭, 탁.
탁, 탁. 착! 근데 잠깐만, 미션은 성공했는데 우리 둘 사이가 여기 딱 그 자기장 가운데잖아.
차! 어.
근데 만약에 한우님이 지옥을 먼저 가버리면 나 어떻게 돼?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한번 해볼까?
들어가봐.
내가 먼저 가볼게.
오케이. 내가 한번 사라져볼게. 뿅?
야?
어? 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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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아!
개웃겨!
살려줘!
잠깐만.
살려줘!
됐다.
오! 아, 그러네. 여긴 자기장이 없는 색이네. 아, 둘 중에 하나가 <laughs> 잠깐만.
완전 자유로워.
그러면 자기장 그거에서도 둘 중에 한 명이 만약에 죽었다, 죽어버렸다.
응.
그러면은 둘 다 죽는 거네? 자기장 때문에? 한 명이 이거 뭐 엔더 포탈을 타거나 지옥 포탈을 타거나 만약에 죽었으면은 저희 템을 다 잃어버리는 거였네요.
오. 응.
저 지금 템 다 잃었거든요.
그니까.
아니 죽어버려가지고 지옥에서, 아, 지옥 거기 전에서 나도 가지고 와야겠다.
너희 거 없지? <laughs> 뭐, 어떻게 되나?
가지고 올게.
가져올 수 있나?
아!
<laughs> 가져온다며!
잠깐만.
어?
어? 한우님.
왜? 어?
뭐야? 귀신이 있나봐.
왜?
나 안 움직이고 있는데 자기장이 자기 맘대로 움직여. 아, 오지마.
어, 왔다. 어?
아이템을 다 잃어버렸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일심동체 플러그인 컨텐츠 플러그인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컨텐츠가 좋다면은 다운로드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